세월이 활의 살과 같고 세월이 유수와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럼 벌써 이천십구 년이 시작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 지나고 오늘 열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면 모든 것이 새로워집니다. 달력도 새 것을 달고 또 책상도 좀 깨끗하게 다시 정리를 하고 새로운 계획과 함께 새로운 마음 또 새로운 다짐도 해봅니다. 특별히 이곳은 새해맞이 그 해맞이를 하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누구한테 들었는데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일월 일일 날 오십만 명이 여기 와서 해돋이 본다 하더라고요. 맞습니까? 예. 예, 어느 정도 맞나요? 예. 아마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소망이 예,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새해가 되고 새로운 해가 떠오르지만 사실 지난해와 다를 것은 아무것도 없죠. 제가 아침에 새벽기도 끝나고 이렇게 앞을 해변을 다녀보니까 정말 빨간 해가 바다에서 딱 떠오르는데 장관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보니까 또 똑같은 빨간 해가 또 딱 떠오르고, 다음날 보니까 또 똑같은 빨간 해가 떠오르더라고요. 사실 지난해와 올해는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똑같은 하루하루의 시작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시작과 마지막을 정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시작과 끝을 정해놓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새로운 각오와 또 새로운 다짐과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을 열두 달로 나누시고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밤낮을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혹이나 내가 어제는 실패하고 작년에는 좀 못했어도 여러분 오늘 그리고 올해 새로운 마음을 갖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올 한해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날마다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 내가 아무리 새로운 새로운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해도 사실 잘 새로워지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내가 새롭게 다짐하는 그 새로움이 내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치 아무리 깨끗하게 설거지를 한 그릇도 여러분 더러운 손으로 만지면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내가 새로워지겠다고 다짐해 보지만 여전히 그 새로움은 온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말씀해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또 우리의 몸도, 우리의 모든 삶도, 가정도, 교회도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새롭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하지 못하는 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우리가 새로워지지 못하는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살 수 있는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롭기를 갈망하는 우리 모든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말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워집니다. 한번 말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구체적으로 뭐가 새로워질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인간만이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인간을 이야기할 때 슬기로운 사람, 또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호모 사피엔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동물도 간혹 생각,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동물의 생각은 본능이고 생존을 위한 생각이죠. 그러나 인간의 생각은 다릅니다. 어쩌면 인간의 모든 만들어 놓은 문명과 문화는 생각의 산물이죠. 누군가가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모든 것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 한 마이크를 보세요. 그냥 이렇게 보면은 그냥 쇠 기둥일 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다 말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말이 요 쇠로 들어가서 전선을 타고 저 뒤에 가서 앰프에 들어가서 막 소리를 섞어가지고 다시 전선을 타고 저기 스피커 있죠? 걸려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지금 말이 나갑니다. 그것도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는 저는 조용히 말하지만 이렇게 크게 소리가 나요. 일곱 번 이상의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처럼 좋은 생각도 있고 유익을 주는 생각도 있지만 성경을 보니까 나쁜 생각도 있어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그랬어요. 노아 시대 때를 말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다 악한 생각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빼앗고, 또 어떻게 하면 허물을 잡고, 어떻게 하면은 괴롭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런 생각만 한다는 것이죠. 죄를 짓고. 시편 구십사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사람들의 생각이 허무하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바로 타락한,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생들을 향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헛된, 잘못된, 죄된 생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혹이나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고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그럼 이 시간 다 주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해 우리가 세상적인 생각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대제상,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또 무엇이 새로워지냐면 우리의 시각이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물을 보는데 그 사물을 보는데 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떠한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을 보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노란 안경을 쓰고 보면 노랗게 보이고, 파란 안경을 쓰고 보면 파랗게 보이고, 빨간 안경을 쓰고 보면 빨갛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옳게 보고 바르게 보고 정확하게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사를 옳게 봐야 오해가 없고 편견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저를 보면 어떻습니까?
키 조그만 목사님이 얼굴은 새까매가지고 새로 왔다고 하는데 도대체 저 목사님이 어떤 생각을 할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보면. 여러분, 우리는 사실 보는 대로 생각하고 보는 대로 이해하죠. 요즘에 대학교에서는요, 실기 시험을 볼 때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오면 커튼을 친답니다. 학생은 저쪽에 있고 이 커튼 건너편에 이제 교수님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서 연주를 하거나 노래를 하면 그 학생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죠. 그 학생의 부모가 누군지, 누구에게 레슨을 받았는지 예, 모르죠. 그렇게 시험을 본답니다. 왜? 편견을 갖지 않기 위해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쁘고 잘생긴 사람이 공부를 잘할까요? 못생긴 사람이 공부를 잘할까요? 예, 정답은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이 공부 잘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쁘고 잘생기면 공부 잘할 줄 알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못생겨도 열심히 공부하면 잘하게 되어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보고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뱀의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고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는 어떻습니까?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봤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을 보고 뭐라 그랬냐면 그걸 따기 전에 보암직도 하고 그랬어요. 따먹지도 말고 보지도 말라고 했는데 그걸 따먹은 거예요. 그들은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기에 결국 그렇게 된 것입니다. 정말 봐야 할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가 아니라 생명나무인 줄로 믿습니다. 롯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뒤돌아보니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리고 우리가 바라볼 분은 오직 우리에게 상 주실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약속하시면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저 하늘의 별을 봐라. 내가 너희 자손을 이렇게 만들어주겠다. 저 땅의 모래알처럼 너희 자손을 많이 해주겠다. 그렇게 보여주셨어요. 아마 분명히 아브라함의 손을 잡고 밖으로 나갔을 거예요. 그리고는 수많은 모래알들, 돌멩이들을 보면서 내가 너의 자손을 저렇게 만들어줄게. 또 밤에는 그의 손을 붙잡고 밤에 나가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저 하늘의 별을 봐라. 내가 너의 자손을 그렇게 만들어줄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을 붙잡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언제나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밤하늘을 보면서 그래, 내 자손이 저렇게 많아질 거야 하면서 그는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보냈고, 그 모진 광야를 다니면서도 그래, 저 많은 모래알처럼 돌멩이처럼 하나님이 나의 자녀를 많이 만들어 주실 거야 하는 기쁨을 갖고 그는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그것들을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볼 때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시각이 바뀐 자이고 또한 새로운 시각을 가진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새롭게 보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저 사람이 미워 보였지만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미운 사람도 예쁜 사람으로 보이고 싫은 사람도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프랑스의 엄마들은 아이들의 공부방에 성화를 걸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그 벽에 걸린 멋진 성화의 그림을 보면서 그 아이들이 경건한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또 위인들의 사진을 붙여놓는답니다. 그러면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 사람처럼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은 아내의 무엇을 봐야 할까요? 좋은 것만 봐야 합니다. 또 남편도 아내의 좋은 것만 봐야 돼요. 오늘 신랑 신부가 이제 인사하러 오셨대요. 마치 이 결혼식 주례하는 것 같은데, 우리 <laughs> 남편은 신랑의 신부의 좋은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 예. 또 우리 신부는 신랑의 좋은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주례 끝났습니다. 예. <laughs> 티비에 보니까 예전에 퀴즈 프로그램에 아마 보셨을 줄 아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와서 퀴즈 프로를 하는데 정답이 천생연분이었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그 할머니한테 이제 그 퀴즈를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하고 나하고 관계가 뭐야? 정답이 천생연분이에요. 근데 할머니가 뭐라고 말했냐면 왼수 그랬대요. 아시죠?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네 글자 네 글자 그랬더니 평생 원수 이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쁜 것만 보면 원수가 되는 거예요. 천생연분도 평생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간에도 좋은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 야, 저 목사님은 키도 조금하고 까매가지고 왔다 갔다, 그게 아니라 아유 목사님 참 아담하시네. 아멘입니까? 이 파도치는 이 구룡포 오셔가지고 목사님 얼굴 새까맣게 탔네. 그러면 제가 얼마나 위로를 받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 우리가 좋은 것만 보고 긍정적으로 보고 즐거움으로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언어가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말의 홍수 시대이죠. 여러분, 티비만 켜도 라디오만 켜도 또 핸드폰만 켜도 얼마나 많은 말이 쏟아져 나옵니까? 근데 그 말들을 보면 사실 사람을 살리고 긍정적인 말, 위로하는 말, 좋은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 또 사람을 죽이는 말, 폭력적인 말, 또 음란한 말. 여러분, 요즘 아이들 이렇게 대화하는 거 보셨어요? 중고등학생 아이들 이렇게 한번 얘기하는 거 들어보세요. 그 말 속에 속어나 비어나 욕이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될 정도로 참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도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 신문에 나온 칼럼을 보니까 여러분, 서양 사람들은 일어나서 처음 인사가 뭡니까? 굿모닝이잖아요. 굿모닝. 예. 좋은 아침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어나서 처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아이고 이런답니다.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이고 허리 아파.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못 살겠네. 아이고 죽겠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한대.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되는 거죠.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시작하는 사람하고 아이고, 정말 아이고입니다. 여러분, 말이 참 무섭습니다. 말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져요. 나는 그냥 말한 것 같지만 그 말이 사실 암시가 되어서 말이 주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때 진지하게 생각하고 또 말을 할 때 우리는 신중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잠이 안 올 때 어떻게 하면 잠이 올까요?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이러면 잠이 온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자장가예요. 잠을 안 자는 애기한테 잘 자라 우리 아가. 그럼 애가 벌써 자요. 이렇게 자는 거예요. 잘 자라 우리 아가. 그러니까 애기가 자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최면학에서는 그것을 힌트라고 합니다. 애기한테 힌트를 주는 거예요. 니는 잘 자는 애다. 니는 잘 자는 아기다. 이러면 자기도 모르게 아, 자야 되나 보다. 이렇게 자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하고 또 긍정적인 말을 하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죠. 생명의 말을 하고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날마다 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집에 아이를 보고 이 바보 같은 녀석, 네 누굴 닮아서 그러냐? 그럼 애들은 속으로 그러죠. 엄마 닮아서 그렇다. 여러분, 이 바보 같은 녀석아 보면 자기도 모르게 아, 나는 정말 바보인가 봐, 이렇게 되는 거죠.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그 열매를 먹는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혀의 권세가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생명의 말, 살리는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말을 많이 해도 거기에 생명이 없으면 그 말은 다 죽이는 말일 뿐입니다. 그러나 한마디를 해도 그 말이 생명의 말이라면 여러분, 그 말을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자신에게도 늘 살아있는 말, 생명의 말 우리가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나는 이제 새로운 피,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이고 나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있는 자이고 내 자신에게도 그렇게 나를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철학자들은, 심지어 어떤 철학자들은요, 이십 세기의 철학의 가장 큰 발견은 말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철학자들은 줄곧 논리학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옛날 철학들 보세요. 얼마나 논리적입니까? 뭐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이나 그런 사람들의 철학의 이론들을 보면 너무나 논리적이어서 지금 사람들이 봐도 이게 뭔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막 열이 맞추고 저기 맞추고 막 논리적으로, 말은 간단하지만 그 말 자체가 그런 논리적으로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근세에 들어오면서는 그 논리학 대신 인식론이 발달하게 됩니다. 아무리 논리적으로 말해도 내가 인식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식론의 위치를 이제는 언어 철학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철학자들은 그 사유의 과정을 통해서 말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 세상 사람도 다 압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하는 문화 강좌나 세미나 같은 데 보세요. 얼마나 말이 중요하고 음? 스피치가 중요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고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런 말의 능력과 권세가 있다는 것은 이미 성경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여러분, 이 성경은 무슨 책입니까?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말로 창조하셨죠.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역사를 말로 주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말로 심지어 죽은 나사로까지 살리셨던 그런 주님이십니다. 때문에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말에도 말 한마디로 청량빛을 갚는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말이 중요함을 우리 조상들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세상의 기준뿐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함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하나님의 형, 성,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이 늘 말의 중요함을 깨닫고 말의 능력이 있음을 알고 날마다 살리는 말, 또 날마다 행복하게 하는 말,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언어가 분명히 새로워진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처럼 언어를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의 시각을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십팔 절 다시 보시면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십구 절에도 보시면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신 이유가 여기 나왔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셨어요. 때문에 화목을 깨는 사람, 화목을 깨는 모임, 화목을 깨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시각과 언어가 새로워질 때 여러분, 이 화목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항상 과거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과거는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거만 붙잡고 살 수는 없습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는 다 새로운 피조물, 새롭게 되었습니다. 존재가 되었어요. 이제 새롭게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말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화목해야 하는 사명. 우리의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우리의 일터를 화목하게 하고 주님의 교회를 화목하게 하고 또 저 북녘 땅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어서 이 땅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기도하겠습니다.